오늘 소개시켜드릴 안개나무는 릴라라는 품종입니다. 잎 색깔이 봄에 나올 때는 약간 좀 진한 보라색으로 꽃 잎이 나왔다가 여름으로 넘어갈 때는 와인색으로 변합니다. 그런 특징이 있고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몽환적인 분위기도 좀 나고 풍성하게 꽃이 피는 특징을 가진 안개나무. 형님들, 누님들 안녕하십니까? 더케이야생화 꿀부장 김태환입니다. 오늘은 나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소개시켜 드리는 나무는 안개나무 스모크 트리입니다. 스모크 트리는 꽃이 안개가 낀 것처럼 이렇게 핀다고 해서 어, 스모크 트리인데, 그 꽃이 마치 좀 몽환적인 분위기도 좀 나고, 그리고 조그맣게 피는 게 아니고 풍성하게 꽃이 피는 특징을 가진 안개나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종류가 여러 가지로 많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시켜 드릴 안개나무는 릴라라는 품종입니다. 이 품종은 다른 안개나무들이랑은 다르게, 다른 안개나무는 뭐 이 미터, 뭐 삼 미터까지도 크는 품종들이 많은데요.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안개나무 릴라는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까지 자라는 왜성 소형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소형종 안개나무 릴라는 작은 정원을 가지신 분들이나 아니면 실내 좀 협소한 공간에서 뭐 이렇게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, 나무를 키우시고 싶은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은 나무라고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안개나무 릴라의 특징은 잎 색깔이 봄에 나올 때는 약간 좀 진한 보라색으로 꽃 잎이 나왔다가 여름으로 넘어갈 때는 와인색으로 변합니다. 그런 특징이 있고, 또 가을에는 단풍이 또 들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다 자란 잎 같은 경우에는 잎 주변에 형광 붉은색으로 띠가 생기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무이다 보니까 양지에다 식재해 주시는 거를 권장드리고요. 그 이유는 얘가 이제 햇볕을 받아야 잎색이 변하기 때문에 자료 화면에서도 나가겠지만 너무 커진 나무 밑에 햇볕이 잘 들어가지 않는 잎은 색상이 변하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베란다 같은 경우에서도 햇볕이 잘 안 드는 경우에는 이런 선명한 와인색을 보시기는 조금 힘드니까 햇볕이 잘 드는 베란다 아니면 햇볕이 잘 드는 양지에다 식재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 또 물 같은 경우에는 나무기 때문에 뭐 가뭄에 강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은 비가 오거나 뭐 따로 이렇게 습하지 않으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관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개나무 릴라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서 보실 때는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, 안개나무 자체가 다른 품종도 마찬가지지만 속성수예요. 그래서 금방금방 자라기 때문에 전지를 해주실 경우에는 약전지만 좀 해주시면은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금방금방 풍성해지기 때문에 강전지 말고 약전지를 좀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내한성 역시 뭐 영하 한 이십 도 이하까지도 충분히 버티기 때문에 우리나라 웬만한 곳에서는 다 노지 월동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됩니다.
혹시 그럼 실내에서 키울 때는 햇빛이 한 몇 시간 정도 들어와야 할까요?
사실은 계속 들어오는 게 제일 좋아요. 정원처럼 계속 들어오는 게 좋은데, 안 되더라도 여섯, 일곱 시간 이상은 들어오는 곳에서 관리를 하셔야 잎색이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 발현되거든요. 그래서 햇볕이 정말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.
이게 나무라고 했는데 화분에서 키워도 괜찮을까요?
네.
네, 화분에서 키우셔도 좋습니다. 큼지막한 예쁜 토분에다가 식재하셔서 정원 바깥에서 관리하셔도 좋고 안에서도 관리하셔도 좋습니다. 다만 좀 전에 질문하신 것처럼 해가 잘 들어야겠죠. 화분에서 관리하실 때 화분채 바깥에 두시거나 실내에서 키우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주의할 점은 햇볕, 그리고 화분에서 키우실 때는 관수, 요 두 가지를 좀 잘 관찰하셔서 흙이 말랐는지를 보시고 물을 좀 주셔야 되거든요. 정원 흙에 심을 때랑 화분이랑은 확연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관찰해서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럼 꽃이 피는 시기는 언제일까요?
꽃은 칠월에서 팔월, 날씨가 좀 더 더우면 구월까지도 피고 굉장히 풍성하게 피기 때문에 보셨을 때 느낌이 좀 있으실 거예요. 핑크뮬리처럼 약간 좀 몽환적인 느낌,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칠월에서 팔월, 뭐 늦으면 구월, 시월까지도 꽃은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
비료는 그럼 따로 줘야 될까요?
이 비료를 말씀을 드리면 사실 개화 전에 바로 직전에 주는 건 좋지 않아요. 내가 뿌리에 영양분이 많고 굳이 건강하고 배부른데 비료를 주시는 건 별로 좋지 않고요. 제일 좋은 시기는 초봄에, 초봄에 새싹이 나오기 시작할 때 그때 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.
그럼 초보자가 키우기에 주의할 점도 있을까요?
초보자라고 해서 어렵거나 부담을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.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연스러운 잎색의 발현을 위해서는 양지에다 식재하시고, 그리고 화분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관수, 그리고 식물의 또 한 가지 뭐죠? 통풍, 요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초보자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되는 게, 안개나무 같은 경우에는 내한성도 강하지만 내병성도 강해요. 그래서 병충해에 강하기 때문에 통풍 잘 시켜주시고 물 제때 주시고 햇볕 있는 데다 놓으시면 누구나 다 잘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린 안개나무 릴라는 왜성종이기 때문에 공간에 제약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작은 정원, 화단이 있으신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품종이 아닐까 생각되고요. 또한 봄에 나오는 잎, 여름에 나오는 잎, 또 가을에 단풍까지 계절별로 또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심어놓고 이렇게 좀 싫증 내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한성도 또 강하기 때문에 정원에 또 한켠에 자리가 있으신 분들은 또 정원에 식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안개나무 릴라는 문자 주문 가능하시고요. 혜택이 많은 자사몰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또 촬영해서 업로드하는 시점부터 일주일간은 이제 할인 이벤트를 진행해 볼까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, 너무 고생하고 있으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이벤트가 또 있을지 모르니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꿀부장 <laughs> 김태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